장난감.
다 은호 거야?
나.
다.
가위보.
응. 어, 아, 은호 밥을 아빠가 먹어버렸네?
응, 아파.
아빠 한 입만 먹을게.
응, 아파.
은호,
이거 다 누구 거야?
밥 누구 건데, 은호야?
응, 아빠 거.
아빠 거야?
응, 거.
응. 은호 거야? 이거 고기는 다 누구 거야?
응, 거.
다 은호 거야?
응, 거.
우와, 다 은호 거라는 말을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은호가 알았어?
응, 거.
다 은호 거.
엄마.
은호야, 지금 하늘에서 뭐가 떨어져?
아티, 피.
비가 내리고 있지. 뚜껑도 닫았어요.
일시정지.
우와. 맛있어요? 응.
마이네, 맞지?
머니 파티? 머니?
많이 봤지?
머니 파티?
많이 봤지?
머니 파티? 머니 파티가 뭐야? 오늘 이거 누구 거야?
아,
생각한다.
어떡해.
어?
아, 어떡해.
아, 이게 무슨 곡인지 생각했어?
응.
이건 갈비살.
어쨌든.
음, 은호 삼겹살 좋아하지?
응.
삼겹살 해봐, 삼겹살.
어쨌든.
어, 삼겹살이야, 그거?
많이 파티.
머니 파티?
응.
많이 파티.
은혜야, 이거 다 누구 거야?
머니 파티?
응. 어쨌든.
삼겹살이야.
그거 다 아빠 거야?
많이 파티.
음.
머니 파티. 은호 거야.
먹고.
뭐 더 주라고?
많이
마늘, 은호 입에 뭐 있지? 아, 해봐.
아파.
어, 은호 마늘 먹었지.
많이 많이.
마늘, 마늘 더 줘? 어, 마늘 빠졌어? 마늘.
마늘, <laughs> 마늘 파티.
마늘 파티. 은호 마늘 더 줘요?
응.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마늘 먹는 애기야.
은우야, 고기도 먹어, 고기도.
응.
고기 많이 먹었어요.
고기 안 먹어? 마늘 먹을 거야?
우와, 마늘 으깼어. 우와, 마늘 맛있어? <laughs> 파 먹고 양파 먹고 마늘 먹.
어, 고기도 먹는다.
우와, 우와.
마늘.
파티. 고기랑 마늘이랑, 오잉?
아빠 해줄, 도와줄까? 그래, 손으로 먹어.
안 되면 손으로. 우와, 야 마늘 잘 먹어.
우와!
마늘 어때 맛이? <laughs> 음미한다. 뭐 줄까? 뭐 줘?
어, 어.
고기 더 줘?
음.
응. 여기요, 고기. 뭐지, 뒷짐?
아, 댄스, 댄스, 마늘 댄스, 시작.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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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떼떼떼 떼떼떼 떼떼떼
얼굴 보여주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뽀빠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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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뽀빠빼 펭귀위
뽀빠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엄마, 빠빠.
뽀빠빼 어 아빠도 빠빠이 어.
엄마 빠빠이. 우와. 우와, 마늘 진짜 잘 먹네. 은우 양파도 줄까? 파, 파도 먹었지, 은우.
아빠, 네.
어, 아빠 빼. 은우 미안 미안해 노래 어떻게 하는 거야?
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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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미안한 표정 짓는 거야? 왜 미안해? 있어서 이번엔 뭐 줄까요? 뭐 줄까? 어, 내려올 거야? 잠깐만.